오늘은 트로피 초기화의 날이죠. 브롤스타즈가 제가 생각하는 건데 매번 이 트로피 이 초기화 간격이 너무 짧은 게 아닌가. 2주는 이게 2주가 긴 것처럼 보여도 엄청 짧거든요. 점수 좀 올린다 싶으면은 이제 트로피를 깎아버리니까 트로피 올리는 맛이 좀 덜하네요. 못해도 한 달이나 두 달로 했으면 좋겠는데, 아무튼 이번 시즌에 3340개를 받아주고, 스타포인트 은근 많이 모았네요. 일단 상자 하나 까볼까? 상자 여기서 135원 아니고 여기서 448원. 와, 까비. 접속 안 한지 꽤 됐구나. 오늘은 제가 게일이 이번에 바뀌고 나서 제대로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가지고 게일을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게일은 다 좋긴 좋은데 브룹을 먼저 해보자. 아, 첫 판은 야, 나 진짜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냥 게임이 끝나있냐? 되게 재미없네. 제발. 오히려 좋아. 약간 애매한 위치? <laughs> 야, 이게 이렇게 들어가네? 와, 게일 진짜 양아치다. 이게 말이 되는 꼴각이냐 이게? 이거 그냥 밀쳐주자. 밀어내버리고. 와, 근데 게일 진짜 좋다. 네, 밀어버린 다음에 이쪽 딱 슛 넣어주면은 안 들어가고. 오케이. 야, 역시 게일이 좋으니까 진짜 매번 느끼는 건데 좋은 블러를 하면은 게임이 편해요. 그냥 게일 좋구만. 빨리 너프 당하기 전에 열심히 해놔야지. 일단 바로 깜짝 등장 하고, 오케이, 잡았고. 아, 역시 점핑 트랩 개사기죠. <laughs> 불이 그냥 순식간에 바보가 돼버렸어. 앞에 있던 게. 이게 바로 점핑 트랩이다. 끝나나? 아, 또 이겨주고. 게임이 너무 쉽죠? 3연승. 오늘 점수 좀 올리는 날인가? 이제 브룹을 막판 한 판만 더 해볼게요.
어림도 없다.
브루블은 여기까지 하고 이번에는 시즈팩토리 해보자. 시즈팩토리에서 이제 빨리빨리 가는 게 중요한데 이제 점핑 트랩으로 빨리빨리 갈 수 있죠. 이렇게 바로 가버리고, 이러면은 무조건 하나는 먹어. <laughs> 점핑 트랩 있으면은 무조건 하나는 먹고요. 일단 어그로 끌어주고. 오케이, 진 잡았죠. 이러면은 여기 난리 났죠. 야, 끝내겠다, 끝내겠다.
와, 근데 진짜 게일 진짜 다 좋아. 그냥 <laughs> 브르브도 좋고 치즈팩토리도 좋고 진짜 안 좋은 게임 모드가 없네요. 치즈팩토리도 한 판만 더 해보자. 한 판만. 가서 바로 <laughs> 저기로 밀어버리기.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아, 죽으면 안돼, 죽으면 안돼. 죽었네. 와, 이 벽 뭐야? 와, 이러면 거의 못 때리는데? <laughs> 나 잠깐만, 나 뭐하냐? <laughs> 아니, 탈출할라 했는데 나 순간 정신을 놨는데? 나쁘잖아, 나쁘잖아. 일단 밀어버리고. 오케이, 우리 팀 수비 좋아요. 괜찮은데? 이 정도면은. 게다가 게일이 이거 딜 잘 들어가죠, 로봇한테. 와, 게이득이다. 이거 서지 저 궁 스택도 끊어가지고 이거 무조건 이겼다. 뭐야 너. 아, 나 이게 서지인가? 그 와중에 졌다. 아무튼 이겼고. 오케이, 여기 시즈팩토리는 여기까지 하고, 확실히 사기블러인 게일을 하다 보니까 오늘 대체적으로 모든 게임을 이기고 있네요. 이번에는 와, 이거는 원이 하나구나. 이거 재밌겠다. 핫존 한번 해보자. 아, 핫존은 하지 말자. 갑자기 재미없네. 아, 핫존이 진짜 팀운이 심한 딱 게임 모드가 두 가지 있거든요, 개인적으로. 핫존이랑 하이스트. 이 두 가지가 진짜 팀 조합에 따라서 게임이 많이 나뉘는 것 같네요. 이번에는 쟁그랩을 해볼까? 아니다. 오랜만에 쇼다운 가자. 마지막은 쇼다운으로 마무리하자. 이렇게 상자 3개 나쁘지 않고 4개. 저 날라서 한번 잡아볼까? 오케이, 잡았다 이거. 와, 완벽하게 떨어졌죠? <laughs> 재밌고. 점핑 트랩을 이런 식으로도 사용할 수 있죠. 저 잡고 싶은데. 일단 날라가서, 아, 좀 잘못 날라갔어. 오, 나이스. 아니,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바로 그냥 밀어버려서 독 때문에 죽이기. <laughs> 맵 좁아지면은 이제 궁극기로 그냥 독 바깥으로 날려버리는 플레이를 할 수 있죠. 또 죽었네. 아, 이러면 다골 맞는데? 어?
아, 이거 내가 무빙 치다가 앞으로 탈라 했는데 무빙 치다가 뒤로 가버렸네 이게. 아, 이게 진짜. 야, 이게 이렇게 가냐. 아, 다음 판. 아, 이거 원래 1등 각이었는데 이게 원래 스타파워 많이 먹으면은 오히려 저런 상황에서는 다굴빵을 맞아가지고 게임 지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어? 열받게 하네. 날라가 버리자. Oh shit. Oh shit. 야, 튀어, 튀어, 튀어. 아, 잘못 탔어. 아, 이게 뭐야, 나는. 아니, 나 왜 이렇게 트랩을 이상하게 타지, 아까부터? <laughs> 아니, 진짜. 아, 이거 뭐 이상하게 타냐. 와, 이거를 큰일 났네. 일단 모티스를 잡고 이거 기다리자. 기다려도 되겠는데? 기다려주고 조금이라도 더 <laughs> 힘이 있어야 돼. 아, 지금 맵이 엄청 좁아졌는데 팀이 많이 남았네요. 다 살았는데? 아, 한 팀 빼고 다 살았구나. 이거 제발. 나이스. 이거는 제발 타라. 2등 누려, 2등 누려, 2등 누려. 제발. 나, 오케이, 나이스. <laughs> 근데 나 그냥 나 죽는다. <laughs> 이거는 솔직히 2등 노리는 게 최선의 플레이였네요. 상대 다른 팀이 너무 세가지고. 아, 1등 한 판 하고 싶은데. 날라가서 죽기. 아, 이거 모티스를 생각 못했다. 아니, 모티스가 없다고 쳐도, 오, 나이스. 보여주나? 오, 역시 허니코트. 허니코트 미쳤죠? 아, 나이스였고. 아, 이번 판 우리 팀 버스 좀 타보자. 한번 날라가보자. 여기 파이퍼 있다. 아, 없네. 도망갔다. 얘 뭐지? 얘 밀어버리자. 나 죽냐? 나 죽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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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갔다. <laughs> 아니, 오히려 좋아. 오히려 나 죽어가지고 우리 팀 B한테 파워큐브 2개를 먹이는 약간 성장시키기. 일단 서지 정리하고 바로 나이스 1등이긴 한데, 하, <laughs> 내가 잘해서 이긴 게 아니라서 좀 그렇다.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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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솔로로 한 판 해보자. 마지막으로. 이 판을 1등을 하든 꼴등을 하든 그냥 이 판을 막판으로 하겠습니다. 어, 너 뭐야?
너 뭐야? 너 왜 왔어? 제발 저건 잡아야 돼. 제발, 제발, 제발. 나이스. 와, 이거는 개이득이다. 이거 뭐지? 아, 나 에임 왜 이러지 오늘? <laughs> 어쨌든 잡았고. 양옆으로 좀 그런데? 일단 옆으로 이동. 위치 좀 안전하게. 이러면 오히려 크로우가 좀 짱. 나이스. 어디 먹으려고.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아, 왜 다들 나한테 그래? 아, 나 진짜 이게 왜 이러는 거야 대체 나한테. 아, 좀 아쉬운데? 상당히 힘들다. 아, 듀오로 한 판만 더 해보자. 진짜 막판. 진짜로. 나이스. 와우, 대박. 야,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이거 좀 조심, 조심, 조심. 아, 이거까지 먹고 싶은데. 난 체력 회복을 좀 하고. 일단 도망가. <laughs> 일단 도망가기. 이렇게 날아가기. 자리를 바꿔버리네. 이렇게 잘 가시고요. 뭐야. 이렇게 브룩 잡아주고. 이번 판 1등이죠. 아, 근데 뭔가 이렇게 재미가 없냐. <laughs> 아, 갑자기 재미가 없어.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오랜만에 게일을 플레이 해봤습니다. 확실히 버프 받고 나서 데미지가 엄청 세진 것 같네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끝.